안녕하세요. 전 유한티비의 김유한입니다. 제가 영상 볼 때 계속 파쿠르 영상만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 제가 파쿠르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소파 있으면 무조건 되는 파쿠르 첫 번째, 바로 콩볼트입니다. 자세를 보여드리자면 여기를 짚고 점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거를 연결해서 하면 이렇게 해요. 이번엔 큰 방, 아 아니지, 침대방으로 가볼까요? 땅! 여기가 우리 침대방입니다. 여기서 할 수 있는 파쿠르는요, 일단은 여기 큰 쿠션을 이렇게 놓습니다. 그러고 이렇게 미는 듯이 점프해서 이렇게 딱 구르는 건데요. 그냥 이렇게 구르는 게 아니라 점프해서 공중 구르기를 하는 건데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만든 거입니다. 이렇게. 그러고 제가 소파에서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거든요. 아니, 몇 개 더 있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인데요. 만약에 왼발을 짚고 구르면 일직선으로 구르지만 오른발로 점프해서 구르면 옆으로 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왼발을 짚고 이렇게 구르, 구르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오른발. 어우, 너무 왼발이 익숙해가지고 계속 왼발을 해버렸네요. 그리고 틱택, 세 번째 틱택입니다. 이걸 짚고 이렇게, 아니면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요. 아, 이거, 이거는 한 번쯤은 해봤을 건데요. 잘못하면 아주 쿵거릴 수 있어요. 일단 오늘은 끝! 안녕!